안녕하세요. 말해줘입니다. 오늘은 12간지 중 11번째 띠인 개띠의 성격과 개띠와 잘 맞는 띠, 상극인 띠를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띠들은 헌신적입니다. 조직과 사람에 대해서 엄청나게 헌신적으로 보필을 합니다. 특히 본인의 직장 상사처럼 본인이 모셔야 하는 분이라면 몸과 마음을 다해 헌신적으로 상대방을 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더 입장에서는 절대로 잃으면 안 되는 인재이기도 합니다. 개띠는 밝고 솔직함을 무기로 모두를 즐겁게 하는데요. 분노를 남에게 표현하는 일이 거의 없을 정도로 인정이 많다고 합니다. 또한 자신의 생각이 옳다고 생각되면 책임감을 가지고 용감하게 나서게 됩니다. 개띠들은 형식적인 것과 물질적인 것을 싫어하고 평범한 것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개띠는 누군가와 한 번 관계를 맺으면 믿음과 의리가 강하고 은혜를 입은 사람에게 배신하는 법이 절대 없다고 하는데요. 끈기가 있으나 고집과 반발심이 강하고 바른 말을 잘하기 때문에 구설에 휘말리기 쉽다고 합니다. 개띠들은 남들에게 관대하며 베풀기를 잘하고 인정이 많지만 자신에게 해를 끼치는 이들에게는 공격적이며 자신의 보금자리를 빼앗겼다고 느끼면 냉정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개띠는 직관으로 움직이는 예민한 감각을 가지고 있으며 척하면 다 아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러나 모두 다 아는 능력을 가졌어도 전해줄 수 없는 답답함을 지니고 산다고 합니다. 예민하고 예민하여 먼 곳의 소리와 냄새를 맡고 직관적 판단이 좋아 즉각 상응하는 행동을 하게 되는데요. 그러면서도 정의롭다고 합니다. 생각이 깊고 우직하며 너그러운 개띠는 그만큼 주의가 깊고 품위가 있는데요. 다투고 나면 뒤끝이 없고 대의명분이 뚜렷한 띠가 바로 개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개띠와 잘 맞는 띠로는 호랑이띠, 말띠, 토끼띠가 있는데요. 개띠와 호랑이띠는 삼합관계를 이루고 있어 연인으로 만난다면 사랑이 가득한 인연으로 발전할 수 있는 적합한 궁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호랑이띠와 개띠의 궁합은 좋은 만남으로 서로 대화를 나누는데 큰 문제가 없기에 무슨 일을 함께 하더라도 성공을 부르는 좋은 궁합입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자존심까지도 받아줄 수 있어 서로 믿고 의기투합하기 때문에 재물의 상승도 이룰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개띠와 잘 맞는 말띠는 함께하면 마음이 잘 맞는데요. 행동력이 있는 말띠와 함께하면 즐겁고 밝고 활동적이기 때문에 친해지기 쉬운 면도 있겠습니다. 서로 비슷한 면이 있어 잘 맞으며 개띠와 같이 말띠도 상대를 배려한다고 하는데요. 말띠는 긍정적이며 노력하기에 개띠의 부정적인 생각을 한다면 말띠는 그 기분을 잘 이해하고 기분 좋게 만드는 재주가 있다고 합니다. 개띠와 토끼띠는 서로 화합을 하는 만남입니다. 누구나 인생을 살다 보면 많은 일들이 발생하겠지만 서로 간의 배려와 존중하는 모습으로 어려움을 풀어나갈 수 있겠습니다. 토끼띠와 개띠는 서로 취향이 비슷한 부분들이 많아 둘이 만나면 연애 초반부터 더욱 애정을 키워나갈 수 있으며 서로가 부족한 부분까지 맞춰간다면 최고의 커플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개띠와 상극인 띠로는 용띠와 뱀띠인데요. 개띠와 용띠는 서로 만나면 다툼은 기본이 되며 상처는 옵션인 그런 궁합입니다. 개띠의 경우 조력자 역할로 리더에게 조언과 충언을 하는 반면 용띠는 이런 모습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용띠는 개띠의 충성심을 좋게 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질 자체가 너무 다르다 보니 사사건건 충돌이 일어나고 개띠 역시 물러섬이 없으니 싸움은 자주 일어날 수밖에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개띠와 뱀띠는 모두 확고하고 자신감이 있지만 두 사람의 인생에 대한 신념은 완전히 다르며 혼인은 두 사람을 진정하게 뭉치게 할 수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뱀띠와 개띠는 처음에는 극호감으로 다가올 수 있지만 결론적으로는 성향이 서로 맞지 않아서 서로에게 상처를 줄 수 있는 궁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개띠와 뱀띠가 만나면 뱀띠가 개띠를 구속하려는 경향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개띠에 대해서 정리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돼지띠에 대해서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꾸벅.